키우기 잘했네.
애들만 보면 마음이 기쁘니까.
그래, 그럼 이제 자식보다 강아지가 낫다는 말이 진짠가 봐.
아마 다 그럴 거야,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
<laughs> 어?
에이, 그래도 소통은 안 되잖아.
어? 짠. 왜 이렇게 조금 따라?
아이, 조금씩 따로 먹는 게 여자 무식하게 한 잔씩 따르는 거 아니야, 술을.
<laughs> 됐거든요. 어때? 우리 다 나가니까 어때? 한 6개월 됐나? 넘었구나.
몇 개월 넘었지. 7개월. 지금 8개월째야.
어때?
8개월을.
아빠랑 둘이 있으니까 어때? 짠.
글쎄, 어떤 땐 단촐하기도 하고, 어떤 땐 쓸쓸하기도 하고, 그리고 또 정곤이가 밥 차려달라고 안 해서 어떤 땐 편할 때도 있고.
<laughs> 쓸쓸해?
이게 장단점은 다 있어. 내가 힘들어도 니들 그냥 막 새끼 챙겨 먹일 때가 어떤 땐 편할 때도 있는데, 힘들으니까 어떤 때는 그냥 한가지인 것도 있고 그러네.
나는 되게 알아서 밥 잘 챙겨 먹지 않았었나?
너도 내가 다 챙겨줬지. 무슨 지가 알아서 먹어. 아이고.
<laughs> 어?
내가 다 챙겨줬지. 맨날 챙겨놓고 밥 먹어 그럼 지가 와서 먹었지.
<laughs> 그렇지.
응, 그나마 그래도 초롱이 다롱이가 있으니까 그렇지. 안 그러면은 내가 너무 허전하지.
좀 심심하긴 하지. 응.
허전해.
그래도 조금 이게 우리가 독립이 되게 늦었잖아. 빠르면 막 20살 돼서 바로 대학 때문에 자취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데 정곤이도 35, 다들 너무 늦게 나가긴 했어.
그치. 너무 늦게 나가긴 했는데. 근데 엄마는 만약에 체력이 허락만 하면 그래도 니들 같이 데리고 있는 것도 좋고, 아니면은 좀 살아도 이렇게 분가해서 살아도 좀 가깝게, 좀 가까이 있었으면 좋겠어.
좀 엄마 엄청 가깝게. 그럼 제일 좋은 점은 밥 안 해줘도 되는 것밖에 없어? 평생 이제 아빠랑 이제 둘만 있으니까 좀 그런 느낌은 없어?
우린 나이가 있어서 그런 거 없어.
오붓하다 이런 거 없어?
몰라. 그런 거 너무, 그런 거 하나도 모르겠고 그냥 한적해. 둘이 사는 게.
자유롭게. 이제 엄마도 조금 더 놀러 다닐 거는 놀러 다니고 하면 좋은데 강아지들 때문에.
응. 그것 때문에 나는 그래도 뭐 한가지고 그런 거는 없어.
<laughs> 특히 강아지는 또 평생 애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놀러 못 다니고 이런 거 생각하면 좀 아쉽고 어떤 땐 내 인생이 후회가 되기도 하는데 반면에 또 강아지를 통해서 얻은 것도 있고 지금은 정말 너무 이제 이쁘고 소중해.
위안이 돼.
응, 그럼. 그냥 소통은 안 되고 이것들은 평생 자식인데 그리고 막 또 니네는 말을 안 들을 때가 있잖아.
응. 그치?
니네는 니들 맘대로잖아.
응.
정곤이 같은 경우도 특히 걔는 오토바이 때문에, 오토바이 타는 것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아유. 응. 이제 또 여건 되면 처분해야지 그거는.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
약간 우리가 다 나가고 나서 아빠가 달라진 점은 없어?
우리 아빠는 똑같아. 야, 70을 바라보는 나이에 바뀌어서 뭐?
엄마, 70이든 80이든 바꿔도 남은 인생을 더 그렇게 재밌게 살아야지.
그리고 또 이제 전에는 엄마가 뭐 해달라고 하면은 정군이한테 하라고 이렇게 미룬 적은 있었어.
응, 응. 음,
근데 지금은 이제 그게 아예 안 되잖아.
미룰 사람이 없어.
미룰 사람이 없으니까 그냥 해달라면 알았어 하고 그냥 안 미뤄.
응.
그거는 뱃속 편하더라.
아, 그래? 여기.
지금은 다른 거 바라는 거 하나도 없고 온 가족 건강. 어우, 찌르르 한다. 어우, 짠.
짠. 응.
어우, 어우. 근데 오늘 소주가 좀 들어가는데?
이렇게 해서 먹어봐.
그냥 너들 그냥 가까이, 둘 다 가까이 살았으면 좋겠어.
응.
결혼해도. 내가 아직까지는 그냥 체력이 되는 한 음식 할 때 조금씩 많이 해서 조금씩 싸다 주고 가지고 갔다가 먹고 나는 그게 좋을 것 같아.
그치. 근데 모든 부모님이 다 그러지 않을까? 다들 옆에 있어서 챙겨주고 싶고.
그러니까.
좀 특이하긴 하지, 지금. 아직까지 나랑 정곤이가 둘 다 아직 결혼을 안 했으니까.
맞아.
모르겠다,
글쎄 결혼을 늦게 한다고는 하지만 너는 조금 늦은 편이긴 해, 지금.
나는 많이 늦었지.
이제 지금 하면 딱 맞을 나이인 것 같기도 하고.
결혼이나 자식이나, 몰라. 나는 나중에 어떻게 될지 몰라도 정곤이는 낳지 않을까? 나는 모르겠어. 나는 자식 낳고 싶은 생각은 없어, 아직도. 엄마는 그러면 독립을 처음에 언제 했어?
20살 때 처음에는 큰이모네서 몇 달 있었고,
큰 이모가 서울에 살았었던 거지?
큰이모가 결혼을 해서 서울에서 자리를 잡았어. 처음에 한 6개월 정도 있었어.
거기 왜 간 거야?
큰이모. 취직돼 갖고.
취직? 바로.
취직이 돼서 고등학교 졸업하고.
본가가 공주였잖아.
공주에 있었다가
외할머니, 외할아버지랑 다른 이제 형제자매들하고 엄마가 육남매잖아. 그치?
고향이 너무 그리운 거야, 집이.
아, 정말?
이모가 막 울면서 편지를 써가지고
아, 엄마, 동생. 맞아.
자기 죽고 싶다고, 내가 없어서 못 살겠다고.
그렇게 맨날 맨날 어렸을 때부터 맨날 이모, 막내 이모랑은 붙어 있었으니까.
한 이불에서 맨날 같이 잤으니까 둘이 20년 넘게.
진짜 웃긴다.
그래가지고
하긴 뭐 말해 뭐해. 엄마 뭐 아빠랑 둘이 여행 가는데도 신혼초에 쫓아왔다며.
신혼여행 때. 신혼여행 말고 5월 달에 결혼하고 7월 달에 바닷가 놀러 가는데 쫓아왔어.
응, 응.
<laughs> 그래서 한 방에서 잤어.
아, 정말 대단해.
<laughs> 대단하지. 우린 그런 사이야.
근데 웃기긴 하다.
웃기지?
신혼부부 결혼한 지 2달 된 <laughs> 커플에 끼어서 이제 같이 여행 따라간 동생이라.
근데 웃긴 게, 근데 니네 아빠가 그걸 싫어 안 했어.
응. 음.
아빠가 싫어했으면 못했지. 근데 아빠가 싫어 안 했어.
근데 아빠도 되게 진짜 뭐 멋대가리도 없지만 묻어나기도 진짜 묻어내.
어, 엄마가 뭐를 한다고 하면은 반대를 안 해.
응. 응. 응.
그냥 자기가 알아서 해. 그래서 내가 한 번은 그걸 따진 적이 있거든.
맞아. 응.
자기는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냐, 나를 생각을 안 하냐, 걱정도 안 되냐 그랬더니 니네 아빠가 하는 말이 자기 나이가 몇 살인데 자기가 알아서 해야지.
맞는 말이긴 한데.
아빠는 니네한테도 그러잖아. 젊었을 때는
응. 말 한마디 안 하지.
말이 없어서 나는 정말로 니네 아빠가 막 사업하면서 내 속을 썩였어도 그래도 아빠가 좋았던 게 과묵하고 난 그 과묵한 남자가 좋더라고.
음. 그게
근데 어느 순간 좁쌀 영감처럼 자꾸 잔소리를 해가지고 내가 그래서 요새 하는 말이 나는 당신이 이렇게 속을 썩이고 그랬어도 내가 좋았던 이유가 과묵하고 남자다운 면이 실제 좋았다.
<laughs> 맞아. 예? 응. 음.
근데 그게 좁쌀로 바뀌면 난 자기랑 끝까지 못 사니까 알아서 하라 그랬어.
근데 그게 아이 그럼 더 세심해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 말도 이거저거 오곤조곤하고.
난 하여간 말 많은 사람은 싫더라고.
아빠도 그리고 약간 술 좀 들어가고 자기 흥나면 막 이거저거 얘기 막 하는 거 알아?
나한테는 안 그래. 둘이는 요새 술 먹어본 적이 없어.
둘이 한 잔 해봐. 그냥 가볍게라도. 아빠도 술 한 잔 하는 거 좋아하더만. 둘이 대화를 좀 해.
아니, 옆 맥주 여기다 하나만 줘봐.
응. 조금 먹으면 괜찮겠지?
아우, 맥주 먹을 게 맛있어 보여.
맛있어. 이게 한 잔씩 먹으면서 이거 한 모금씩 입가심으로 먹으면 맛있어.
맛있다. 맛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은 그때 막 처음 뭐 이모네도 가 있었고 본격적으로 혼자 나가서 한 건 엄마는 조금 그래도 20대 때 해봤잖아.
응.
그럼 그때 생각은 안 나?
근데 너나 정곤이가 사실 어른스럽지가 않잖아.
응.
너도 그렇고 정곤이도 그렇고 우리 애들은 철이 아직 너무 안 들어가지고 항상 애들 같아.
어?
정말로. 어른스럽지가 않아가지고.
아니, 나는 내가 어른스럽지 않으면 엄마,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너에 대해서는 지금도 항상 불안해.
그게 철딱서니가 없는 거야?
혼자 나가 있는 게.
요새 세상이 험하니까.
아, 그럴 수는 있는데. 아무튼 너무 철이 없다는 말은 취소하도록 해.
너가 또 그리고 너무 너가 너무 이쁘니까.
취소하도록 해.
요새 세상이 험해가지고 항상 걱정돼.
참나. 너무 지나쳐, 엄마는.
그 노파심이 너무 많아.
그냥 엄마도 겁이 많고 그래서 더 그런 것 같아.
난 겁이 많아.
그래서 그래.
음.
그럼 엄마는 우리 나이 때 20살 몇 살 때 엄마는 철이 있었어? 철 들었어?
없었어, 나도. 근데 내가
엄마도 외할머니 말 안 들었지?
너를 통해서 옛날 생각을 많이 하게 돼.
음,
아, 우리 엄마랑 아버지도 참 내가 그렇게 저기 해서 서운하셨겠구나. 내가 막상 이제 당해 보니까 아, 이래서 서운했겠구나. 그래서 내가 맨날 억울하다는 거가 왜 억울한 건지 알아?
네.
너, 그게 너는 그걸 못 느낄 것 같아서 난 억울해, 그게.
나도 느껴봐야 되는데 못 느껴본다고. 인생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르겠다가 진짜.
내가 너 그때가 몇 살이야? 26, 7살 때 네가 결혼한다는 생각만 해도 눈물이 나왔었어.
음. 그건 좀 오버.
너 그때 생각나 안 나? 내가 너를 의지를 많이 했어.
그치. 그래.
그래서 네가 결혼한다는 생각만 해도 막 난 눈물이 나더라고.
이젠 안 그러지?
그러니까 네가 이제 갑자기 뭐 시집을 가서 나를 나간 것도 아니고 네가 이제 혼자 한번 독립해서 살아보겠다고 하니까 요새는 이제 그래도 많이 좋아진 것 같아.
그렇구나.
음.
아무튼 다 우리들이 다 독립해 나가 살아도 엄마는 아직도 걱정이 많구나.
걱정이지 그럼. 항상 밤마다 기도해. 그리고 너도 연락이 만약에 하루라도 안 되면 난 못 살 것 같아.
나는 뻥치네.
어휴, 아니 잘 살고 있다는, 잘 있으니까 아는 게 그렇지.
요새는 하루 이틀 전화 안 할 때도 많은데.
내가 뭔 일이 있어서 갑자기 전화했는데 안 받아. 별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어가.
음, 잘해. 열받으면 전화, 저 연락 한 일주일 안 받을 테니까.
똥 싸고 있네. 아유, 똥 싸고 있다. 엄마 피 말려 죽일란 맘대로 해라.
아유, 아, 맛있다.